철저하게 본인들이 일주일에 나는 몇 시간을 했고 너는 몇 시간을 했고 이거 부당하지 않느냐?
음. 음.
부당하다, 나는 못 살겠다.
음.
이러면서 이혼을 하러 오겠다는 사람들이 예전에는 막 특이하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많아요.
네. 요즘 그 한 30대, 40대들의 이혼 사유 1위.
1위.
예.
네.
요즘 가장 뭐 좀 예전과 좀 다르다. 이게 뭔가요?
상담 오시는 30대 중후반 분들의 그 특이점이 있는데요.
예. 네.
거의 다 돈 문제.
돈.
예.
어.
근데 예를 들어서 돈을 누가 못 벌고 뭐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네. 네.
그 생활비 분담에 있어서 문제인 거예요.
예. 예. 그게 무슨 의미예요?
그러니까 거의 다 요즘에는 만혼이잖아요. 거의 뭐 그 결혼 적령기가 거의 이제 30대 중후반?
예. 예. 거의 중반에 결혼하는데.
그렇죠. 보통 그러면은 거의 맞벌이를 하고, 그죠?
음.
그 출산도 되게 늦어지고 하는데 보면은 요즘에는 결혼 비용도 거의 반반씩 내는 것 같고 거기부터 이제 시작이 되죠.
아. 네.
그래서 이제 뭐 혼수 비용이나 결혼 비용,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생활비까지 거의 두 사람이 거의 엑셀을 정리를 해요.
네.
그 결혼 이후에 생활비를 어떻게 분담할 것인지에 대해서 되게 뭐 사회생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하고서 하는데 이제 그게 실질적으로 사실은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게 본인들의 생활과 저기 계획과는 좀 틀어지는 게 있잖아요.
예. 어. 네.
그렇죠.
틀어지죠.
틀어지죠. 근데 그게 이제 틀어지다 보면 이제 그게 다툼이 생기고 거기에 있어서 아, 못 살겠다 하고서 오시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음. 아니 그 30대 중후반에 결혼해서 30대 후반에 이혼 상담을 왔으면 결혼한 지 몇 년 되지도 않았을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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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년, 거의 1, 2년. 그러니까 예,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어.
어떤 거냐면은 이제 보통 맞벌이를 하기 때문에 공동생활 통장을 많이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일정 비율 돈을 넣고 급여를 소득을 각자 관리를 해요.
네. 음. 네.
그게 예전에는 되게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제가 항상 말하는데 부부는 경제 공동체니까 그 뭐 소득이나 이런 거를 한데 묶어서 그쵸, 같이 뭐 재테크를 하고.
음. 음. 네. 아 그래야죠, 당연히.
아, 당연하지 않습니다.
네.
요즘에는.
아니요?
아니에요. 전혀 당연하지 않고요.
어.
각자 소득은 각자 관리를 하고 각자 재테크를 하고 공동생활 비용 얼마씩 딱 넣어서 이거에 대해서 뭐 거기서 뭐 의식주 비용 넣고 관리비 넣고 무슨 뭐 어떻게 하고 이런 식의 것들이 훨씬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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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못 참는 거예요?
그런 게 어떤 게 못 참냐면요. 공동을 위해서만 써야 되는데 거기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개인을 위해서 썼다.
예.
그럼 난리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화장품 샀어. 화장품 사는 게?
난리 나. 그러면 부인이 그걸로 자기 미용실 갔다 난리 나는 거예요.
예. 그래요?
예, 예, 난리 나는 거.
나 잘 이해 안 되는데.
이해가 안 되지만 그게 요즘 세대, MZ 세대들의 결혼이더라고요.
예. 그래요?
예.
저도 MZ의 마지막이었는데 근데 나는 이해가 왜 안 되지?
그러니까 그러더라고요. 저도 이해가 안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처갓집을 가는데 처갓집에 가면서 이제 운전을 하게 되는데 주유비는 너네 집에 가니까 주유비는 네가 부담해야지.
네. 음.
이런 식의 이제 다툼들이 생기는 거예요.
어. 이거는 일부러 싸움 거는 게 아니고 진심으로.
아니 정말로, 예, 진심으로 그게 자기네들은 합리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음.
그러면은 사실은 그런 것들이 이제 빈정이 상하게 되고 갈등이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아, 그래요. 근데 이런 일들이 소수가 아니고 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한다는 거죠.
굉장히 많고요.
아, 그래요?
거기서 이제 나아가서 어떤 게 되냐면 이제 아이가 생기잖아요.
네. 네.
그럼 아이가 생기면 어떤 것들이 또 이제 발생이 되느냐.
네.
돈뿐만이 아니고 육아와 가사에 대해서의 분담 있잖아요.
네. 네.
그것도 철저하게 지키는데 육아와 가사를 각각 얼마씩 분담을 했느냐라고 또 엑셀을 또 만들기 시작을 해요.
음. 음. 그래요? 어떻게 뭐 출퇴근 카드 같은 거 막 찍나요? 뭐 이거 어떻게 해요, 그거를?
예. 철저하게 본인들이 오늘 일주일에 나는 몇 시간을 했고 너는 몇 시간을 했고 이거 부당하지 않느냐?
음. 음.
부당하다, 나는 못 살겠다.
음.
이러면서 이혼을 하러 오겠다는 사람들이 예전에는 막 특이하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많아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그런 분들이 오시면 변호사님은 우선 뭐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해주세요?
네. 네.
이게 뭐 이렇게 칼같이 끊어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 계산을 엑셀을 뭐 어떻게 함수가 틀렸는지 확인을 해주시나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요. 그런 거를 누가 잘잘못을 이건 누가 잘잘못을 제가 판단해 주지 않고요.
아.
두 분은 똑같은 분들이니까 이혼을 하시는 게 맞겠습니다라고 해서 예, 이혼을 하는 게 맞겠습니다라고 합니다.
<laughs> 아. 아, 그래요?
예.
아, 그게 그런 성향인 사람들끼리 결혼을 한 건데 그러니까 못 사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 근데 그러면 그런 분들이 늘어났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예.
과거 대비?
아니요. 늘어난 게 아니고요.
네.
요즘 세대들이 그렇습니다. 그냥.
아, 그래요?
예.
야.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세대들인 거죠.
네.
이제 예, 30대 분들이, 20, 30대 분들이.
어. 그래요?
그러니까 결혼도 사실은 그때 저기 대표님께서도 영상에서 많이 말씀하셨지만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거는 결혼이 이제 선택이잖아요.
네. 음. 네. 네.
선택이라고 했을 때 그 결혼을 함에 있어서 선택이기 때문에 굉장히 실익을 많이 따진다?
음. 아, 실익을 따진다.
실익을 굉장히 많이 따지는 것 같아요. 내가 이 결혼을 함으로써 이익인가 손해인가.
어. 음.
그리고 실제로 결혼을 해서도 좀 살아보고 나서 손해인 것 같다 하면은 바로 정리를 하는 수순으로 거치는 신혼부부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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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그거를 이혼 사유라고 말하면은 뭐예요? 뭐 그러니까 손해? 금전적 손해?
문제가 안 되는 게 이혼 사유라고 문제가 될 수 없는 게 우리 이혼을 했을 때 상대방이 반드시 동의하거든요.
네.
그거는. 그래 못 살겠어.
아, 동의해요?
동의해요. 그런 건 왜냐면 또 동의하기 때문에 그거는 누구의 잘잘못을 떠나지 않고 그냥 보통 합의이혼이고 그리고 보통 성격 차이로 하거든요.
신기하다. 아, 그냥 합의 이혼. 아, 성격 차이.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요즘에 이제 그 젊은 아이들, <laughs> 젊은이들의 이혼이 이제 많은 것들 차지하는 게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그 성격 차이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우리가 배운 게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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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생에서의 무슨 발달과 이런 걸 우리가 배웠어요.
음. 음.
그렇잖아요. 우리가 생애에 있어서 10대는 공부를 하고 20대에는 대학에 가고 취업을 하고 20대 중후반에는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뤄야 돼.
음. 결혼을 하고. 그렇죠.
그리고 30대에는 아이를 낳고 40대에는 안정되고 아이를 키워야 되고 이렇게 쭉 있었단 말이죠.
음. 음.
그래서 가정을 이룬 다음에는 그 이후에 이혼이라는 거는 사실은 내 인생에서의 실패?
음.
이런 걸 의미할 수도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면 결혼을 했으면 그 이후에는 이혼이라는 거는 사실은 그 사람의 인생에서의 실패?
음. 음.
뭐 이런 거를 의미할 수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아예 그런 패러다임이나 그런 개념이 아예 없죠.
네. 음.
요즘에는. 그렇죠. 예.
네네네네. 많이 약해졌죠.
예. 그렇기 때문에 결혼도 선택이고 결혼을 했을 때 살아보고 이상해.
네. 음.
안 맞아 나랑.
음. 음.
그럼 바로 찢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 나랑 가치관이 나랑 생활 방식이 안 맞아. 결혼을 했다고 해서 이게 지켜져야 될 나의 어떤 뭔가 이런 게 없는 거죠.
음. 음. 아니 근데 그거는 좀 아이가 없을 때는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이가 있는 상태에서도 막 그런가요?
네. 아이가 있으면은 좀 더 그게 힘들어지기는 해요. 그리고 제가 왔을 때 좀 더 한 번 더 설득을 하기는 해요.
네. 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비해서는 아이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참고 그러는 거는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냥 뭐 어떤 금전적이든 뭐든지 간에 손해 보면 그냥 나는 헤어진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예전에는 뭐 가정이 소중하고 했지만 지금은 내 자신이 소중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더 커져서 나의 행복 이런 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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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걸 좀 더 가치관이 그런 걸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요즘에 또 사실 또 경제적으로 또 불황이기도 하고 해서 그 불황되면 왠지 좀 이혼도 좀 많아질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니면 또 반대로 생각하면 불황이니까 좀 우리가 좀 같이 좀 이겨내 봅시다 하면서 좀 이혼을 좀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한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경기와 이혼의 상관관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는 불황보다는 우리 이제 특수하게 코로나 때문에 조금 상황이 있었는데요.
네. 네.
2020년도부터 이제 좀 코로나 상황이었는데 2020년도에 시작된 코로나는 사실은 그때 생존의 문제였기 때문에 그때는 이혼 수가 사실 좀 줄었었어요.
음. 아, 급감했어요, 그때는?
급감은 아니지만 그때는 먹고 사는 생존의 문제였기 때문에 이혼은 추후에.
우선 아, 어, 우선 나중에 싸우자.
예, 우선 나중에 싸우자였는데 근데 1년 지나고 이렇게 되니까 이게 너무 길어지잖아요.
아, 아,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막 붙어있고 하면서 더 이제 지지고 볶고 하면서 그때는 이제 다시 이렇게 조금 평년 수준을 이렇게 유지를 하는데 이제 이혼 수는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요.
네. 음, 음. <laughs>
그 이유는 이혼 수가 줄어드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결혼하는 숫자가 작아지기 때문입니다.
네. 아.
예.
지금까지 또 이제 뭐 수백 건의 또 이혼 소송도 많이 또 해보셨을 텐데 그래도 그 중에서 좀 뭐 기억에 남는 뭐 이혼 사례 같은 거 좀 있을까요?
네. 네. 너무 많은 이혼 소송을 하기 때문에 그중에 힘든 소송도 있고 그 사이에서 당사자들이 자살하는 사건이나 사망하는 사건들도 많습니다만 사실은 제가 많이 기억나는 사건들은 이혼 소송을 하다가 이혼을 소송을 취하하고 다시 회복하는 가정들이 솔직히 더 많이 기억이 남아요.
네. 네. 아, 그런 것도 많구나. 네. 네. 아. 아, 그래요.
막 죽자고 싸우고 막 욕하고 난리치다가 변호사님 저희 화해했어요 라고 하면서 소취하는 사건들이 훨씬 훨씬 기억이 많이 남아요.
네. 화해했다고. 다시 오는 분 있나요, 혹시? 취소하고.
당연히 있습니다.
<laughs> 안 되겠다고.
<laughs> 당연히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혹시 그러면 부동산 관련된 어떤 뭐 에피소드인 이혼도 있나요?
네. 아, 부동산은
예. 뭐 재산 막 다툼 막 이런 거 이혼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있나요?
부동산은 뭐 너무 많죠.
예. 너무 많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렇게 지금 예를 들어서 그냥 3년치만 봐도 폭등장이었을 때는 막 이제 신난 사람들이 있고 또 폭락장이었을 때는 또 신난 사람들이 있고 뭐 이게 지금 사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게 지금은 폭락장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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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항상 우리가 부동산일 때는 명의자가 갑이다라고 얘기를 듣지만 지금으로서는 명의자가 완전히 울상인 거죠.
예. 아.
왜냐하면은 팔리지도 않고 가지고 있는 건 사람이 이거를 뭐 어떻게 처분할 수도 없고 가지고 있다는 상황만으로도 현금 정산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팔리지도 않고 KBC는 높은데 호가는 낮고 막 이러니까 죽을 맛이죠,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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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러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혼하기가 좀 불리한 상황인 거예요?
불리해요. 예, 공동재산이라는 게 대부분 다 부동산에 묶여 있고 부동산이 가장 큰 자산이긴 한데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낮은 상황에서는 나눌 게 없죠.
네. 네. 아.
근데 여러분, 부동산이 자가로 있을 경우에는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가장 슬픈 거는 전세입니다.
네.
<laughs> 제가 항상 얘기해요.
아, 전세. 네.
그래도 자가였을 때는 요만큼이라도 올랐지.
네. 네.
이게 10년 동안 전세였던 분들은 그 돈을 그 돈으로 나누는 거니까 굉장히 슬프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제가 맨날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도 자가여서 요만큼 올랐으니까 그래도 위안을 삼읍시다.
예.
막 저희가 맨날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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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혹시 뭐 저희가 또 재테크 방송이니까 뭐 좀 가장 컸던 뭐 금액의 어떤 소송 뭐 이런 것도 있었을까요?
음, 음. 아,
좀 자산이 좀 컸다거나 막.
보통 컸던 거는 1,000억대가 넘죠.
아, 1,000억대도.
예, 그건 보통 다 이제 강남에 있는 건물 같은 것들이요.
아, 그런 것들, 그런 분들도 막 이혼을 좀 하시고.
예, 예, 그런 하는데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네.
<laughs> 그런 분들은 보통 이제 소송을 처음에 딱 걸어요.
아. 네.
처음에 딱 소송 걸어서 나중에 본인들끼리 합의하고 소취하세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 왜요?
성공보수가 둘 다 쌍방한테 줘야, 변호사한테 성공보수를 몇 억씩 줘야 되잖아요.
아. <laughs> 아, 네.
그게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합의하고 소취해요.
<laughs> 합의하고. 아.
<laughs> 슬프죠?
<laughs> 예.
굉장히 슬픕니다. 이런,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그 정도 자리까지 가신 게 아닌가.
맞습니다. 예, 예, 예,
<laughs> 네. 아니 그리고 또 이제 이혼하는 게 사실 뭐 경제적 문제도 있지만은 뭐 불륜이나 외도 이런 것들도 사실 이혼의 사유 중에 많이 차지할 것 같은데 실제로도 그런가요?
네. 이혼 사유 중에 가장 많은 비율은 배우자의 외도입니다. 그게 한 40% 정도 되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혼 사유 중에는 비율이 가장 많은 게 외도인데요.
음.
근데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외도 중에서 외도였을 때 이게 이혼까지 이르는 비율은 극소수입니다.
아, 극소수예요?
예.
그러면 한 명이 참는다는 얘기예요?
대부분 참는다는 얘기죠.
아, 그래요?
예. 외도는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 우리의 삶과 함께하고 있고 <laughs> 그중에서 외도로 인해서 이혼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극소수기 때문에 그걸로 이혼을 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너무나 고통이 크시거나 정말로 용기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아이고. 음. 어. 음.
예, 예.
네. 아.
대부분은 이혼을 안 하시고 그냥 상간소송을 진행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참고 사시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요? 그러면 이 상대가 한번 바람 폈는데 이혼 안 한다.
예, 예. 네.
그러면 막 또 계속 막 바람 피고 막 그러겠어요.
우리 모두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사실입니다.
아, 그런 거예요?
<laughs> 네, 네.
아, 요즘에 진짜 오픈 채팅방 뭐 이런 것들에서도 많이 만난다고.
네. 오픈 채팅방은 뭐 거의 뭐 요즘에 뭐, 예, 응.
네. <laughs> 그래요?
<laughs> 다들 아시겠지만 한 번씩 호기심에라도 이렇게 검색을 해보신 분들 대부분이실 거예요.
네. 아.
뭐 들어가면은 굉장히 인증 절차가 까다롭기 때문에 여러분, 예, 인증 절차, 예, 내가 유부남 유부녀인 거를 인증해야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인증 절차가 있어요?
그래서 내 가족 사진으로 올리거나 뭐 이렇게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아. 아, 그래요? 가족 사진을 올려야지만 바람을 필 수 있는 거예요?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너도 같은 편이라는 거죠?
예, 예. 왜 그럴까요?
아.
왜 그럴까요? 유부남, 유부녀의 굳이 그렇게 인증을 해서 왜 그들이 왜 그럴까요?
네. 그러니까 뭐 잃을 게 있어야지 이제 받아준다는 건가요?
그런 심리보다는요, 위험성이 덜한 게 예를 들어서 유부남, 상대방도 유부남, 유부녀면 서로 그냥 이혼할 이런 게 없어요.
네. 네.
그냥 즐기는 거예요.
네.
말 그대로 성적으로 즐기기 위해서 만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얘네랑 진지하게 무슨 연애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만약에 유부남이 아가씨를 만나요.
네.
그러면은 이 아가씨는 매달리겠죠.
아, 그럴 수 있죠.
이혼해. 그쵸?
네.
이런 부담감 없이 편하게 성적으로 만나기 위해서 너도 부담 없고 나도 부담 없이 그냥 즐기자 라는 취지에서 유부남 유부녀의 이 채팅방을 찾는 것이죠.
네. 어. 네. 아, 그렇구나.
정말로 도덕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사람들이고, 예, 거기에 죄의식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아이의 돌사진을 올려요.
네. 아, 그래요.
그냥 아이 사진을 그냥 올립니다.
아이 사진을?
예.
아니, 그게 막 돌아다닐 수도 있고 막 그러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그러니까요. 전혀, 예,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걸로 이제 상간소송 하시는 분들 정말 많죠.
아, 그래요.
예.
저는 또 개인적으로 또 결혼을 좀 권장하는 사람이거든요. 결혼을 해야 또 재테크하기가 또 좋기도 하고 또 그게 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이 외도하는 배우자들은 도대체 왜 그럴까? 결혼해놓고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고 또 왜 한다고 또 변명들을 하는지.
그 바람 피는 사람들은 결혼 전부터 바람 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유? 아, 그래요.
예, 예. 신혼 초에도 바람 피는 놈들이 끝까지 피죠. <laughs> 예, 그러니까
아, 그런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왜 결혼을 한대요? 왜?
본능이에요.
음.
그렇죠? 새로운 이성을 계속 찾는 거는 사실은 본능이고 욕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거는 다 인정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내가 이성을 만나서 가정을 꾸리고 결혼을 하고 내가 결혼식을 하고 혼인신고를 하고 법리론을 한다고 해서 어느 날 갑자기 내가 그 욕망과 본능이 사라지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거는 평생 내가 살아 생전에 계속 지속되는 어떤 인간의 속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혼을 함으로써 인간이라면 적어도 그 결혼을 함으로써 배우자에 대한 정조 의무를 지켜야 되는 약속, 그렇죠.
네. 네. 음.
그리고 그거의 그 욕망을 제지시켜야 되는 그런 어떤 예의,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바람을 피는 사람들은 그런 것에 대한 예의나 제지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없어요.
예, 노력 자체를 안 하는 것 같고 노력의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실제로 만나보시면 다 만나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만나보면 다 그렇더라.
핑계는 뭐냐면 100%예요.
네.
뭐라고 할 것 같아요?
뭐예요? 뭐 왜 상대 때문이요?
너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배우자, 너가 나를 외롭게 했다. 너가 나를 무시했다.
아,
너가 성관계를 안 해줬다.
네.
너가 가정 내에서 나를 어떻게 어떻게 했다. 너 때문에 내가 바람을 폈다라고 100% 얘기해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 외도의 이유를 내 안에서 찾지 않고 상대방한테 탓을 해요.
음. 이런 사람을 뭐 사전에 좀 알아내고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그럼 반대로 이런 사람을 뭐 사전에 걸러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근데 이거 있잖아요.
네.
사실은 연애하다 보면은 바람 피는 사람 있잖아요.
음.
근데 뭐 한 번씩 봐주고 막 이러잖아요.
아, 그럴 수 있죠.
그잖아요. 뭐 그래서 예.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지.
뭘 봐줍니까 그런 거는.
음. 아, 아,
예. 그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결혼 이후에도 예.
아, 그렇죠.
그거는 예, 예.
맨날 연락 잘 안 되고, 그 연락하면 뭐 친구랑 있어 하는데 막 그 걸리고 막 이런 사람들.
아, 그쵸. 예. 예. 음. 네. 그런 사람들은 결혼 이후에 100%입니다. 예. 예.
사전에 꼭 그 낌새가 보이면은 조심하시라는 얘기신 것 같고요.
네. 예. 네.
반대로 그 젊은 분들 말고 노인분들도 이혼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 네네.
그래서 뭐 황혼이혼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예전에는 뭐 일본에서 뭐 황혼이혼이 합니다 뭐 이러면서 나왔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한국에서도 많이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졸혼. 네네. 예, 예.
뭐 통계청 자료 보니까 이제는 황혼이혼도 뭐 거의 뭐 이제는 일반화된 것처럼 느껴지는 느낌인데 실제로 뭐 어느 정도나 많이.
음음. 황혼 이혼이라는 게 이제 보통 25년, 30년 정도 이상의 결혼 기간을 유지하셨던 분들의 이혼을 그렇게 부르고요.
네. 네. 네.
이제 자녀들이 성인이 돼서 출가하거나 결혼하고 나서 이제 두 분만 남은 경우에 이혼을 하시는 경우인데, 이제는 이제 가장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큰 두 개의 이유인데요.
음.
하나는 원래 이제 평균 수명이 길어졌죠.
네.
그래서 이제라도 나머지 내 10년, 20년이라도 편하게 살고 싶다라는 그런 아주 그냥 통상적인 이유가 하나고요.
음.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은요.
네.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이 느끼는 건데요. 이거는 되게 맞는 것 같아요.
뭡니까?
예전에는 황혼이혼이 별로 없었던 이유가 이런 것 같거든요. 보통 황혼이혼을 원하시는 분들이 어머님들이세요.
네.
근데 예전에 없었던 이유는 예전에는 이제 그 따님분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따님분들도 예전에 이제 자기들도 출가하고 결혼하고 하면은 이제 출가했다, 출가 외인이다.
음.
그러면 이제 그 가정에 이제 바쁘고 살고 해가지고 어머니 신경 잘 못 쓰고 그죠?
네. 네.
소위 시집간 시댁에 막 신경 쓰고 해서 어머니 친정엄마 잘 못 돌보고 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엄마가 나 이혼하고 싶어 하면 엄마 그냥 살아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요즘에요.
네네네네. 아, 네.
그 황혼이혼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보면은요. 따님하고 사위분이 모시고 많이 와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딸들도 경제력인 자력이 있고 사위분하고 딸분이 오셔서 엄마 내가 엄마 원하는 대로 해줄게.
네.
엄마 이혼하면, 왜냐하면 황혼이혼의 가장 큰 문제점은 그 이후에 매달의 생활비가 문제거든요.
음.
예.
생활비니까.
재산 분할은 뭐 집 한 채 있는 거 나눠서 뭐 전세 살면 되세요.
음.
근데 매달의 생활비가 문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 생활비 조달을 엄마, 딸들이 엄마 내가 해줄게. 얼마라도 해줄게.
음.
딸들이 모아서 해줄게.
음.
우리 믿고 해.
음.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어.
그래서 황혼이혼을 좀 결심을 하고 용기를 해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하긴 옆에서 뭔가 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사실 그 마음 먹기가 쉬운 일이 아닌데 이혼이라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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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래서 옆에서 조금 용기를 북돋아주고 데리고 오시고 막 이러는 경우가 많아서 좀 증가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음. 네. 그러면은 그 이혼을 어쨌든 뭐 하면 뭐 좋은 일은 아니겠지만 또 어찌 보면 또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또 이혼하는 게 또 남은 인생을 위해서 또 좋은 일인 분들도 있으니까 이런 이혼 소송하는데 뭐 들어가는 비용은 한 어느 정도를 잡아야 되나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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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저는 조금 비싸요. <laughs> 보통 평균적으로 550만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하는데 대신에 부가적인 비용들이 꽤 많이 들어가요.
<laughs> 평균적으로. 아, 아,
예를 들어서 이혼 소송 들어가면은 상대방 재산에다가 가압류 가처분 많이 들어보셨죠?
네. 아, 그런 것도 막 해야죠.
그런 것도 해야 되고 뭐 이런저런 비용들이 많이 들어서 뭐 100씩 막 추가되고 추가되고 막 이러는 경우가 많아서 뭐 550, 660, 770 막 이렇게 많이 들어가기도 해요.
음, 음, 네, 음, 아,
예, 그리고 나중에 결과적으로 뭐 변호사한테 들어가야 되는 성과 보수, 성공 보수라는 것도 별도로 있고 해요.
아,
그래서 꽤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음. 아, 그러면 한 돈 1,000만 원 정도 생각은 이상을 해야 될 수도 있겠군요.
예, 처음에 시작하실 때만 예, 네, 예.
시작하실 때 한 그 정도는 생각은 해야 된다. 네, 그러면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 지금 뭐 이혼을 고민하는 분들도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는 또 많이 계실 수가 있으니까 그 고민하다 보면 사실 좀 힘들잖아요.
네. 어, 어.
네, 그런 분들한테 뭐 조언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큰 거는 뭐 사람들의 이목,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생각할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직도.
음,
근데 여러분 사람들은 별로 남한테 관심이 없어요.
음.
왜냐하면 본인의 삶이 너무 바쁘고 힘들거든요.
네.
그렇잖아요. 남의 삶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렇죠. 음.
자기 삶에 집중하시고 본인이 가장 행복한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음. 음.
또 하나는 아이들 때문이라는 말을 많이 하시는데요.
음. 네.
아이들은 엄마나 아빠가 결정한 대로 지지하고 응원을 해주거든요.
네.
예, 그래서 아이들 때문이라고 하신 거는 그 부분은 아이들과 상의를 해서 아이들이 분명히 엄마 아빠를 응원을 해줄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네.
네.
네.